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최수호입니다. 다 같이 손머리로 박수 쳐주세요. 조선의 남자여. 땀냄새가 펄펄 나게 뛰어다니고 피곤한 몸 쪽잠으로 몸을 달랜다. 꺾어 신은 운동화를 고쳐 신고서 꿈을 향해 나는 달린다. 고된 하루가 길다 하여도 이 또한 지나가리라. 바람이 불고 파도가 쳐도 멈출 수 없는 이 생활. 조선의 남자여, 쓰러져도 다시 일어나. 찬란한 내일을 꿈을 꾸는 조선의 남자. 고된 하루가 길다 하여도 이 또한 지나가리라. 바람이 불고 파도가 쳐도 멈출 수 없는 이 생활. 조선의 남자여, 쓰러져도 다시 일어나. 찬란한 내일을 꿈을 꾸는 조선의 남자, 꿈을 꾸는 포항의 남자. 월출산 능선 위로 눈이 머물고 지난날의 추억들은 길벗을 삼고 굽이굽이 영산강이 바다를 감싸던 그때 그 나물도 이내 숨결인가 바람의 장난인가 햇길도 숨죽이고 보았네 첫사랑 그 나물도 꽃바람 날리네 사랑한 그 나물도. 고강사 인경손 잠을 깨우고 떨어지는 벚꽃잎은 갈 길을 묻고 굽이굽이 영산강이 바다를 감싸던 그때 그 나물도 이내 숨결인가 바람의 장난인가 햇길도 숨죽이고 보았네 첫사랑 그 나물도.
아, 앵콜이요? 아직 두 곡밖에 안 불렀는데 무슨 앵콜이야. 한참 남았어요, 한참. 걱정하지 마세요. 아이고, 감사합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뒤쪽 분들도 다 잘 보이세요? 오늘 이렇게 또 빨간 봉 들고 계셔가지고 너무 너무너무 감사드려요. <laughs> 거기도 봐달라고요? 아, 오늘 무대는 이렇게 거의 막 360도인 것 같아요. 양 옆에도 많이 계시고. 저 지나가시는 여러분들도 좀 봐주세요. 궁금하시면. <laughs> 네. 너무 다들 소녀 같으시다. 너무 귀여우시다, 다들. <laughs> 제가 더 귀엽다고요? 아, 전 귀여운 거보다는 좀 멋있는 느낌 아닌가요? <laughs> 뭐라고요? 아니, 여러분들이 저보다 목청이 더 좋은 것 같아요. <laughs> 네. 이렇게 제가 포항에 처음 오게 됐는데요. 네, 처음 왔어요, 형님. 처음 왔는데 정말이지 열정도 대단하시고 다들 표정이 너무 좋으신 것 같아요. 에너지가 너무 좋으셔가지고. 맞죠? 포항 사람들이 목청이 너무 좋아가지고 또 소리 지르면 이렇게 막 진짜 귀가 찢어질 정도로 크다고 제가 들었는데 맞아요? 목청 크세요? 소리를 지를 준비 되셨어요? 소리 질러! 소문이 사실인가 보네요. 정말 목청이 크시고요. 이렇게 왼쪽만 소리 질러! 오른쪽만 소리 질러! 감사합니다. 여러분들이 저를 정말 잘 놀아주시는 것 같아요. <laughs> 그러면은 네? 과메기를 많이 먹어서 그래요. 아, 과메기 먹으면 목이 좋아지나요? 아, 진짜요? 저도 좀 많이 먹어야겠습니다. 어떤 거요? 방황? 바람아 불어라 작은 나이의 가슴에 서천한 마음 지우개. 오, 바람아 불어라 작은 나이의 가슴에 허전한 맘 지우개. 바람결에 떨어지는 낙엽처럼 외로워지네. 아니, 한일광전 보셨어요?
가로등 불빛이 쏟아지는 포항의 밤, 갈 곳을 잃은 이 마음, 추억에 젖은 채 이 거리를 걸어봐도 눈물이 앞을 가리네. 돌이킬 수 없는 그 세월, 돌아올 수 없는 그 여자, 우연히 어디서라도 꼭 한번 보고 싶은 그때 그 여자. 아, 밤은 깊어가는데 외로워 너무 외로워. 사랑아 내 사랑아, 보고 싶다 내 사랑아. Yeah! 화려한 불빛이 쏟아지는 포항의 밤, 갈 곳을 잃은 이 마음, 추억에 젖은 채 이 거리를 걸어봐도 눈물이 앞을 가리네. 돌이킬 수 없는 그 세월, 돌아올 수 없는 그 여자, 우연히 어디서라도 꼭 한번 보고 싶은 그때 그 여자. 아, 밤 깊어가는데 외로워 너무 외로워. 사랑아 내 사랑아, 보고 싶다 내 사랑아, 보고 싶다 내 사랑아.
이리 오너라 업고 놀자. 이리 오너라 업고 놀자. 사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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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사랑이야. 사랑이로구나 내 사랑이야. 이 내 사랑이로다. 아마도 내 사랑아, 네가 무엇을 먹으려드냐. 둥글둥글 수박 옷봉지 떼뜨리고 강릉백청을 타르르르르르 부어 씻는 발라버리고 붉은 점 움푹 떠 반간진수로 먹으려드냐. 저리 가거라 뒤태를 보자. 이리 오너라 앞태를 보자. 아짱아짱 걸어라 걷는 태를 보자. 빵그도 서란 입속을 보자. 아마도 내 사랑아. 다같이 소리 질러! 사랑아 사랑아. 네, 곧 있으면 마지막 곡이니까 끝까지 즐겨주세요. 안 돼요 안 돼, 날 두고 떠나면 안 돼. 그렇게 못해 난 절대 보낼 순 없어. 갈 테면 가봐 모든 걸 잊고 떠나봐. 그땐 뒤돌아서 후회를 할 거야. 희미한 기억 속에 너의 이름 불러도 다시 볼 수 없던 사랑한 사랑. 사랑아 나를 두고 따라가지 마. 나만 두고 가려거든 다시 나를 찾지 마. 언젠가 그대 나를 찾는다 해도 그때 내가 먼저 뒤돌아서 그대 볼 수 없으리. 사랑아 사랑아 안 돼요 안 돼, 날 두고 떠나면 안 돼. 그렇게 못해 난 절대 보낼 순 없어. 갈 테면 가봐, 모든 걸 잊고 떠나봐. 그땐 뒤돌아서 후회를 할 거야. 희미한 기억 속에 너의 이름 불러도 다시 볼 수 없던 사랑한 사람. 다 같이 사랑아, 나를 두고 떠나가지 마. 나만 두고 가려거든 다시 나를 찾지 마. 언젠가 그대 나를 찾는다 해도 그때 내가 먼저 뒤돌아서 그대 볼 수 없으리. 별빛 반짝이는 저 하늘 아래 도시의 가로등 웃음 지을 때 난 무슨 생각에 잠겨 있는지 아무런 말 없이 홀로 거니는 외로운 밤 소리 없이 어디로든지 가고 싶어 흘러가는 구름처럼 정처 없는 이내 발걸음 허전한 내 마음 그대는 알 거야. 귓가에 맴도는 그대의 속삭임 왜 이리 내 마음 적시어 있는지 애타는 마음을 너는 알겠지. 왜 난 이리 널 그리는 걸까. 왜 내 모습 보이지 않는 걸까. 넌 내 마음을 알고 있겠지. 우리 서로 사랑하니까.
그때 내가 아니야. 네 얼굴만 봐도 눈물 짓던 그런 표정 하지마. 잔인한 너에게 후회뿐이야. 널 우연히 만나면 나의 달라진 모습을 널 보여주면 혹시 내게 다시 돌아올까봐. 하지만 끝난 거야. 네가 나를 잊는데 도움만 됐을 뿐. 오히려 헤어진 게 잘 됐다고 안심했을 거야. 포항 소리 질러! 이렇다 할 백도 비전도 지금 당장은 없고 젊은 것 빼면 시체지만 나 꿈이 있어. 먼 날 내 덕에 호강할 너의 모습 그려봐. 믿어야 본전 아니겠니. 네 인생 걸어보려. 용하라는 도사 그렇게 연락에 찾아다닐 것 없어. 두고 봐. 이제부터 모든 게 본대로 뜻대로 맘대로 잘 풀릴걸. 속는 셈 치고 날 믿고 따라줘. 네가 보는 지금의 나의 모습 그게 전부는 아니야. 멀지 않아 열릴 거야 나의 전성시대. 갈 길이 멀기에 서글픈 나는 지금 맨발의 청춘. 하지만 여기서 멈추지 않을 거야. 간다 와다다다다다다. 그저 넌 내 곁에 머문 채 나를 지켜보면 돼. 나 언젠간 너희 앞에 이 세상을 전부 가져다 줄 거야.
감사합니다.